약 하고 난 게?
응, 약하고 난 게 많이 붉어지고.
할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뭐요?
<laugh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예, 그래요.
예.
뭐 하고 계셔요?
나는 뭐 맛있는 것 갖고 와서 보듬고 있는지 알고 얼른 받으러 갈라겠네.
<laughs> 우리 할머니들 마스크 쓰시라고 제가 하나씩 챙겨왔어요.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요새 위험한 게, 예.
아, 이거 갖다 놨는데, 여기 건조한 있으면 깝깝하더라고.
고맙습니다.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건데요?
깨 이파렸다고 있죠. 빨리, 빨리 모르라고. <laughs> 빨리 모르라고.
아, 다 이렇게 따줘야 돼요?
아이, 다 어찌고 딴다고 상달만 따. 촌에서 이릅쓴 게 망구되는지 이놈 째까 해갖고 따고 있어. 한다.
여름이 지나가는 마당이라 신압으로 일이 많아지는디요.
그래서 먹고 사냐.
그니까 제일 먼저 일부자 엄니네 힘들어주러 오셨답니다.
그거냐 하려고. 보다들 하지 말라고 그러해도 욕심이 많단 게. 제 욕심 많아.
말게봤자 소양없던 게 아예 같이 팔 걷어 붙여본 거이 낫다니요. 참 여놈의 일 징어도 않으신가이.
살도 막 먹으려고. 눈 찔끔 감아버리면 먹어라 먹어라 대조도 안 먹는디 먹고 살라고.
그렇게 사니까 지금까지 살아셨겠어요.
그렇지. 우리 언니들은 젠장 죽었는데 나만 이러고 오래 살아.
일 많이 해서 그럴까요?
일 많이 해서 뼈가 박혀버렸어. <laughs> 명을 막 잊었는가 봐.
일생에 손 놓을 때는 정해지들 않았답니다. 내 농사 내 힘들여 짓는 거이 최고 행복이라는 어르신들. 그 인생들이 보고 잡아서 마실 갑니다. 으따 태풍 온다고 먹구름이 잔뜩 졌구마이라이. 그나 무사히 지내가야 할 거인디요.
뭐 찍으라겠는가 보다. 예.
안녕하세요.
예.
예, 아이고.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예, 요리 올라가요, 집이.
아, 어디 갔다 오세요?
아니요, 여기저기 돌아다녀. 너무나 늙은이들 안 갔으면 자각된다고 내가 돌아다녀, 동네. <laughs> 예.
아, 운동 나오셨어요? 이제 집에 가서 뭐 하시려고요?
뭐 사자네. 여고 차가 우리 집인데, 여러 도요.
간다 깐닥 모실 댕김서 철철이 나는 곡석들 돌보고 동네 사정 살피는 거이 사는 낙이시랍니다.
조심하게 보고. 동생 있는가? 맥나라! 맥나라! 없어, 역사람. 파티도 안 가고 그만 쌓여, 저거 쌓여 있거든. 맥나라! 없어.
꽃이 따딱해서 희나리 치워준다고 들렀는디 벌써 그것은 다 해불고 팥이 따듬다 어디 나간 모양이라네요.
근데 왜 다듬어 주세요?
사람 없어도 온 김에 조카 거달아주고 가려고 좀 짝짝 찢어야 하는데 다 개려놨구만, 동생은 언제. 아이고,
아, 이거 온 김에 해주시는 거예요?
해주지. 말고 온 일만 있으라고.
참 도시 같으면 쥐내 없는 집에 들어가는 것은 꿈도 못 꾸는디
돈 일만 있어. 장기 못 가는 것 같아, 이게.
우리 보성떡은 대대한 것을 일을 하셔보네요.
네, 또 해주고 잡아서. 아, 해주면, 손대주면 좋지. 바쁠 때, 나도 농사 많이 질 때 그러더라고. 그래서, 깐다, 깐다 내려가는 심이지. 네.
세상은 혼자 못 사는 거예요?
세상 못 살고 말고, 못해, 그런 게 못해 살아야겠지. <laughs> 깨끗하게 잘 다듬어졌다. 노로, 노먼지야 또 8월에 먹겠다. <laughs>
요라고 내남 없이 오감서 베풀고 살면은 그 복이 돌고 돌아서 다시 나한테로 오게 되어 있더랍니다.
요거 무엇인지 알아?
깻잎이잖아요. 들깨.
<laughs> 그런 게 모른단 게. 이것이 뭐, 영광 모싯잎떡이 뭐여? 요것이요.
아, 이게 들깨잎이 아니에요?
응, 모싯잎떡. 들깻잎은 저거.
어떤 거?
이제 내가 가르쳐줘. 요거. 요.
제가 봐서는 다 깻잎 같은데.
깻잎보단 틀리지. 더 흑하다고요. 요. 여기서 모싯잎이, 들깻잎은 요 등거리가 흑 안에 요.
아, 들깻잎은 다 팔았네요.
요 파르고. 모싯잎은 등거리가 더 거시기 흑하다고 더요. 틀려요. 이게 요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지. 우리 할매한테 배웠어.
몰라. 모르는 사람 몰라.
오늘 보성떡한테 지대로 한 가지 배워가고 마이라. 인자 구분하는 법은 알겠고 요것을 어떻게 해먹어야 만나대요?
여기서 간다. 이것은 이제 쌀하고 쳐. 이놈을 저 삶아 갖고 이놈하고 쌀하고 쳐서 시방 그 영광 모싯잎 떡 요것이요. 요거. 근데 모싯잎을 째까 넣으면 안 맞나. 요것이 많이 넣어야 맛있지. 쌀에다. 잉? 나는 예전부터 이거 먹어서 그런가 뼈가 좋다고. 여봐요. 요, 벌레 생기네, 기세. 여봐요. 요.
아,
아따, 그거니? 벌레 생겼네.
헤헤, 또 어디 논아줄 것들 게르시고 마이라이. 요 엄니가 살아본께 내 배 채울 것보다 넌 배 채워주는 거이 훨씬 더 배불러더라네요.
다 기세 다 붓이 다 발라놓네. 조카, 요, 한 번 더 해가라겠어요. 우리 동생, 이 질부. 8월에 모신이 못 쓰면 떡 못 오거든. 요거, 글쎄.
아. 나중에 어머니 또 떡하면 또 떡 먹으러 와야겠네.
어쇼, 어머, 내가 떡 안 드리겠어. <laughs> 가서 이놈 잡사니 깡내나 익었으면 줄 텐데. 그리고 또 약인 게 먹어. <laughs> 잘 먹어.
어이도 저 주시는 거예요? 아이고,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잘 먹어.
네네.
아, 진짜 갖고 가.
<laughs> 예.
몰려서. 집에 미숫가루 해 먹으면. 조금 더 잘라줄까, 저리?
아, 아니에요, 어머니. 제가 가보겠습니다, 어머니. 네.
그래, 갖고 가고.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건강하세요.
갖고 가서, 딴 사람들은 추워도 괜찮아.
네.
공다리 가득 담아준 인정 생각하면서 엄니 본 따서 베풀어가면서 살게라이.
안녕하세요, 어르신.
깜짝 놀랐네, 그냥. 얘 이놈
죄송해요.
깜짝 놀래버렸어. 6시 내 고향에서 왔어?
지오그래피에서
지옥 앞에서. 아이고 세상에. 그래요 그래요. 잘했네 잘했어. 다 나와도 우리 동네는 안 나오대.
좋게 봐주셔서 감사하네요.
아이 좋고 말고요.
갑자기 찾아왔는데.
응, 이러고 고생하시고 고생하신 양반한테. 아유 한판 우리는 잘 본단 게 엄청 그거 시간 되면 어디 갖다도 와. 근데 오늘은 바쁜 게 지금 비와 비 맞이 감스런 게 이런 게.
오늘 아침에 계속 비 왔는데
그런 게 피 큰친 게 지금 나왔지.
이제 모래밭이라 비 맞았을 때 미리 일을 해야 돼.
잠깐 새에 많이 따셨어요.
아이 땅 표선도 이거 머리밭은 금방 물이 빠지니까 금방 이룰 수 있어요.
날 빼꼬면 참에 얼른 일하러 나오셨는디요. 아이 요놈의 비가 또 곧 쏟아진다간께 요것저것 손이 바쁘시답니다.
매물이라고 매물 이모자 그지 않아요. 그 시기 때 먹는 것이 이제 7월 백중날 밥 동굴이 엎어놓은 놈 정도 돼야 먹는다는 것이.
음,
근데 백중이 넘어가 버렸잖아.
음.
그러면 늦어 약간. 그래도 비가 제대로 안 왔은 게 늦었지 내가. 근데 어서 저놈은 안 손대더라도 요놈 뭐냐 땅맛 알으라고.
아, 딱 맞아. <laughs>
하시는 말씀도 그러고 손발 맞춰 일하시는 모습도 그러고 천상 농사꾼이시구마이라. 요댁은 참말로 매년 풍년이라네요.
아이고 참. <laughs> 모시고 가서 커피를 한 잔 대접해. 내가 다 하고 갈게.
그렇게라?
아버지, 아, 저 그냥 여기 있고 싶은데요.
고마워요.
<laughs> 제가 감사하죠, 아버지. 어머님이나 아버님이나 두 분 다 이렇게 늘 웃으시는 얼굴이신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예, 그런다게.
예.
그래야지 부드러워 찡찡하고 있었어.
어.
못 쓰는 것이요.
표정이 두 분 다 환하셔요.
예. <laughs>
비결이 뭐예요?
비주얼이 자기 살기가 어째 괜찮은갑대. <laughs> 예.
고생도 해본 사람이 인생의 참맛을 안다고 두 분이 힘들게 해좋은 날들이 있었기 땀시 웃음서 사는 날도 온 거이지요.
아이고 참. 세상 산서 가진 고생 다 하고 배운 것 없이 배운 것은 일하는 것밖에 노동일만 배웠는데
음, 음.
뭐 할 길이 있어야지. 옛날에는 어디 나가서 노가다도 못 오고 노가다는 그때만 해도 노가다가 있을 거 아니? 포도씨 사는 게 나무집이나 가서 사는 게 돈 버는 것이지. 지금같이 그냥 그 노가다 다니면서 돈 버는 때가 아니었어. 그때는 없어.
아이고, 고생하고 못 먹고 못 입고 살았은 게 이제 지금은 먹고 살만하고 그런 게 편히 살고 고맙기는 고맙소. 내가 저 양반한테 그래.
험한 세상 살아 나올 때는 세월이 참 징하이도 안 간다 싶었는데 요 세상 만나고 본 게 하루하루가 아수아지더라네요.
우리 나이에 돈이 사냥반들 별로 없어요.
음,
다 돌아가셔버리고.
예. 이 동네도 그래요?
예, 많이 그래요.
음,
건강하게 사는 양반도 별로 없고.
예.
서로서로 챙기면서 살아야지. 젊어서 고상하고 살았은 게.
하머이라 고상이야 하기는 했지만은 그 고상 알아주고 보듬어주는 사람이 곁에 딱 있는디 큰 복이제라이.
딱 없어?
괜찮아. <laughs>
아프지 말고, 절대 아프지 말고 오래 살아.
안 아파야지. 안 아파야. 아프지 말고. 천안주 씨 오래 살아게 건강하니. 나보당 더 오래 살았어요.
당신도 오래 사시오. 나보다 훨씬.
아이고, 서로 생각하는 마음이 똑 닮은 영락없는 인꼬부부시네요.
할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방송국에서?
예.
예, 방송에서 뭐 하시게?
구경하러 왔어요.
여 산중에가 뭔 구경할 것이 있다고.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깨! 깨를 이러고 비닐로 치고 숨겨야 하는데, 저 얻을까해라. 삐고 그냥 긁었더니 이러고 자빠라잡고 막 자빠라잡고 흙 묻은 것 좀 가봐요. 자빠라져갖고 비닐을 안 친디라.
이따 깔끔하게 가장 농사진이라고 힘드셨겠네요. 인자 일을 줄이셔야 할 거인디 어째 갈수록 욕심만 늘어난답니다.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셔요?
총각이 내가 몇 살이나 먹어 보이냐?
80은 안 넘으셨을 것 같은데.
그럼 맞췄네. 내가 아프고 많이 늙은 게 80 먹어 보인다게 사람들이. 근데 76.
아직 한창 일할 때네요.
응. 근데 이제 뭐가 몸이 안 좋은 게 그지.
왜 그렇게 몸이 안 좋으셔요?
담석이 맨날 생겨. 그럼 맨날 병원에 가서 서울 아산병원까지 갔어. 큰 병원에 가서 작년에도 전대다가 돈을 겁나게 줬어. 한 달이나 있다 나면서. 그러니까 맨날 뭔 독이 그러고 생기는 거 몰라. 뱃속에서.
정미소 일을 오래 하셨는데요. 그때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가 싶어서 싹 내려놓고 시방은 텃밭만 째까 버신다네요.
다 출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제 말르면 담기만 하면 돼. 꼬치 딸 때는 일이 많네. 널어야지, 모르면 담아야지, 또 모르라고 뒤집어줘야지. 일이 많네. 밤에 다 기계에서 갖다 여기다 부숴. 다 기계에서 모르는 놈만 또 출해서 여기다 다 갖다 부쉈어. 그러니까 친형네 잠을 못 잤어. 눈이 오고 아픈 거예요, 그게.
묶는 것은 참 쉬운디 키는 공력은 걷다가 비울 수가 없어요. 쌀 한 톨에 농부 땀이 7건 들어간다는 말도 있잖아요.
돈이 저절로 나오는 게 아니다고. 다 그만큼 고생해야 돈이 나와. 고생한 만큼. 부모가 벌어주어서 쓰는 사람은 몰라, 그것을. 그런 게 살림망에 퍼먹대. 고생한 일을 모른 게.
세상 뭐이든 노력 없이 거저 얻어지는 것은 없더라네요. 그것이 우리 어르신들이 안제가장도 땀 흘리는 이유제라니.
사는 동안에는 일해야 한 게 좀 살아.
시골은 부지런해야 살겠어요.
<laughs> 도시는 그랬는가?
음.
다 부지런해야 살고.
엄니 고생 많이 하셨은 게 인자 일은 더 늘리지 말고 몸 챙기면서 살으시요. 살아온 날을 보면은 살아갈 날이 보인다고 하지 않아요. 오늘도 요령 안 부리고 묵묵히 살아오신 모습을 보면서 다시금 마음을 다잡습니다. 내남 없이 베풀어온 인생을 보면서 활짝 마음을 열어봅니다. 물려주신 좋은 세상 아깝지 않게 잘 살아갈랍니다.